네, 이번에는 수직축 정리라는 거를 알아볼게요. 이것이 있을 때 이런 걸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우리가 이건 링이 있으면 그림이 좀 안 예쁘네. 이거를 뭐 엠알 제곱 이렇게 불렀는데 전체 질량이 M, 이것이 반경이 large R 이렇게 된다고 할 때 이거 그냥 고리 음. 이런 거예요. 얘에 대해서 수직 방향으로 나올 때 얘를 Z 방향이라 그러면 <coughs> 이 방향으로는 어떻게 되겠냐라는 건데, 이게 저도 뭔가 했는데 생각보다 아주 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알아볼 건데 생각보다 아주 어렵지 않더라고요. 자, 이 방향은 Z 방향이라고 하고 여기에 수직인 두 축을 만들어준다고 합시다. S, Y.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Z 방향이라고 합시다. 그때 이것을 이렇게 쓸 수가 있대요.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있는데 <coughs> 그것의 분포가 이렇게 달려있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는 자, 잘 봐요. 이런 것에 대해서는 해당이 좀 되기가 어렵습니다. 자, 제가 왜 그런 걸 말하는지를 들어보길 바랍니다. 실은 혹시 여러분도 이게 의문이 들면 한번 해보세요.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되어 있다가 예를 들어서 X, Y 평면에 있는 것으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. 혹시 이게 일반적으로 이렇게만 보고 안 된다 그러면 한번 찾아봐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게 있으면 이게 다름이 아니라 I, Z축일 거예요. Z, X. 근데 이거를 다름이 아니고 이게 I제곱 디엠인데 이거를 X와 Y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. X, Y, 디엠. 이게 다름이 아니고 뭐냐면 X축으로 이 모양을 돌렸을 때 그것이 그 각각의 디엠이 떨어져 있는 거리가 되겠죠. 그래서 얘는 I of X axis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Y로부터 여기서 떨어진 것을 말함으로 Y axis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게 수직축 정리예요. 조금 뜬금없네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방향으로 얘를 빙글빙글 돌리면 그게 엠알 제곱이면 이것을 X축으로 회전, Y축으로 회전은 모양이 하필이면 동등하긴 한데 이 꼴이 X, Y 방향으로 이걸 돌리면 정확하게 절반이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I, Y와 같아요. Y, X. 줄여서. 그래서 이런 게 있어요. 실은 이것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X, Y 평면을 따라서 이렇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있긴 해요. 실은 여기에 뭐 두께가 있다거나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은 여기서는 말하지 않지만 그러면 뭔가 좀 달라지겠죠, 많이. <coughs> 그래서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한번 여러분 손으로 직접 해보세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거 이제 반경이 large M이고, 아, large R이고 높이가 large H고, 그리고 완전 이렇게 될 때 이거를 이 방향으로 돌리고 X, 이 방향으로 돌리고 Y 하면은 확실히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어불성설일 거예요. 계산하는 것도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수직축 정리라는 거를 이번에 소개를 드리면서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길 바랍니다. 일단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이 여기서 R 제곱이라고 했던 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건데, 그럴 때 이렇게 되죠. 이거를 한번 잘 보길 바랍니다. 하필이면 여기서 이거랑 이게 같으면 이거가 얘에 대해서 얘를 절반하면 얘가 나온다, 뭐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는 거는 그렇고요. <clears throat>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이런 경우에 대해서만 되는지, 뭐 이런 게 아니어도 되는지 여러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에는 우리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